한때 대한민국의 패션 산업의 중심지였던 동대문 패션타운이 더 이상 그 매력을 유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요 상가의 공실률은 충격적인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클릭 한 번으로 구매할 수 있는 온라인 플랫폼은 대규모 저가 공세를 펼치면서 동대문의 가격 경쟁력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이를 되살리기 위해서는 정부와 민간, 법적 규제가 함께 움직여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장소가 돈이 되는 시간 플레이스 원오원의 정재훈입니다. 한때 K-패션의 심장으로 불리며 밤낮 없이 활기로 가득했던 동대문 패션타운. 그러나 이제는 공실로 가득 찬 텅 빈 유리창과 발걸음이 끊긴 거리만이 과거의 영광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쇼핑의 폭발적인 성장과 글로벌 저가 브랜드의 공세 속에서 동대문은 쇠락의 길목에 서 있습니다. 지금 동대문은 단순히 하나의 상권이 무너지는 모습을 넘어 변화하지 못한 도시의 미래를 보여주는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이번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이곳이 겪고 있는 현실과 새로운 가능성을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한때 대한민국의 패션 산업의 중심지였던 동대문 패션타운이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젊은 디자이너들이 꿈을 펼치고 관광객과 국내 소비자들로 붐비는 활력 넘치는 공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쇠락의 길목에 서 있으며 과거의 영광은 점차 잊혀져 가고 있습니다. 화려한 네온사인 아래 북적이던 상권은 이제 한산한 거리로 변해버렸습니다. 폐업으로 인해 어둠이 드리워진 상가와 임대문이라는 현수막은 이곳의 현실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온라인 쇼핑의 급격한 부상은 동대문에 치명타를 가했습니다. 전 세계 어디에서든 클릭 한 번으로 구매할 수 있는 온라인 플랫폼은 소비자들에게 더 저렴하고 편리한 대안을 제공했습니다. 여기에 알리익스프레스, 테무, 쉬인 등 글로벌 커머스 플랫폼이 대규모 저가 공세를 펼치면서 동대문의 가격 경쟁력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이 같은 환경 변화는 단순히 매출 하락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과거 외국인 관광객의 필수 방문지로 손꼽히던 동대문은 더 이상 그 매력을 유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밀레오레, 맥스타일, 굿모닝시티 등 주요 상가의 공실률은 충격적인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맥스타일은 무려 팔십육 퍼센트의 공실률을 기록하며 텅 빈 유리창과 썰렁한 내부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 인근 쇼핑몰 내부는 그야말로 현실의 민낯을 보여줍니다. 가동되지 않는 에스컬레이터, 텅 빈 매장, 발걸음이 거의 들리지 않는 황량한 공간은 동대문의 쇠락을 더욱 실감하게 만듭니다. 상인들은 코로나 때보다 상황이 더 나빠졌다며 깊은 한숨을 내쉬고 있습니다. 동대문은 과거 외국인 관광객들에게는 필수 방문지였으나 지금은 사정이 다릅니다. 홍대, 명동, 성수 등으로 발길을 돌린 관광객들은 동대문을 단지 한번 스쳐 지나가는 곳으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의류 중심 상권에서 벗어나 다양한 소비층을 끌어들일 수 있는 복합 쇼핑몰로 변신하지 않는다면 쇠퇴의 속도는 더욱 빨라질 것입니다. 이천 년대 초반 동대문 시장은 대한민국 패션 산업의 심장이었습니다. 이 시기에는 동대문 시장을 다룬 연구 논문과 책들이 잇따라 발간되면서 성공 신화의 이유를 분석하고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시도가 이어졌습니다. 동대문 시장 지역의 학습 지역화에 관한 연구, 이곳에서는 상가 소속감을 고취하기 위한 협력 이벤트와 기술 인력 양성을 위한 행정적 지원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우리는 지금 대박 터지는 시장으로 간다 와 같은 책들은 동대문 상인의 성공 사례를 소개하며 상권 발전에 열기를 더했습니다. 특히 두산타워의 등장은 동대문 상권 부흥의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현대적 감각을 갖춘 대규모 쇼핑몰은 기존 시장과의 차별화를 통해 고객을 끌어들이는 데 성공했습니다. 동시에 밀레오레와 같은 패션몰들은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독특한 매장 구성과 마케팅 전략으로 상권의 성장을 도왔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성공의 이면에는 이미 공급 과잉의 징후가 있었습니다. 상가가 점차 포화 상태에 이르고 온라인 시장의 등장으로 경쟁 환경이 변화하면서 동대문은 변화의 필요성을 절감하기 시작했습니다. 동대문 상권의 쇠퇴는 단순히 지역 문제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는 변화하는 시대 속에서 전통적인 상권이 생존하기 위해 어떻게 적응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미국의 아케이드몰 사례는 이와 대조적인 성공적인 재개발 모델로 주목받습니다. 주거와 쇼핑을 결합한 혁신적인 공간으로 재탄생한 이곳은 동대문 상권이 나아가야 할 하나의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대형 쇼핑몰 건물들의 통매각 및 다른 용도로 전환하는 논의가 이어지고 있지만 위의 사례를 동대문에 적용하기에는 현실적인 제약이 많습니다. 동대문 상가는 개별 소유 형태의 분양된 점포가 대부분이어서 전체 소유자의 동의를 얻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동대문 상권의 회생을 위해서는 법적, 제도적 변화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용도 변경 허가 면적을 늘리거나 임차계약 조건에 따라 탄력적으로 용도 변경을 허용하는 방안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영국의 Permitted Development라는 정책도 참고할 만합니다. 피디 정책이라고 불리는 이 정책은요, 오피스를 주거용으로 전환할 수 있는 권한을 민간에 부여한 것으로 정부의 탈규제 정책의 일환으로 도입되었습니다. 이러한 정책들이 국내에서도 논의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동대문은 과거 한국 경제를 이끌었던 패션 산업의 중심지였습니다. 오늘날에도 연간 십조 원 이상의 거래가 이루어지는 동대문 상권은 여전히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되살리기 위해서는 정부와 민간, 법적 규제가 함께 움직여야 합니다. 불 꺼진 상가들을 다시 밝히는 길은 동대문이 다시 한번 일조 원 기업 탄생의 발판이 되는 상권으로 부활하는 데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동대문은 이제 과거의 찬란한 패션 중심지에서 벗어나 쇠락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온라인 쇼핑의 급성장과 글로벌 브랜드의 압박 속에서 동대문은 더 이상 소비자들의 발길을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빈 매장과 어두운 거리들은 그 시대의 변화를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그러나 동대문은 여전히 잠재력을 품고 있는 상권이고 변화를 통해 다시 일어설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지금이 동대문 지역의 미래를 위한 재생과 혁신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롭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